열두 시 오십 분 출발 예정인 티웨이 항공 칠일오 편 제주행 항공기의 탑승이 곧. Your attention please, T'way Air Flight seven one five bound for Jeju is now boarding. All passengers please come to gate six. Thank you.
가서 보여드리세요. 자, 투수가 스캔 부탁드립니다. 승무원이 한 번 더 확인합니다. 근데 여기는 하늘 부이 부이 부이.
말레이시아에서는
나 가면 할머니하고 나 이사해야 돼, 알겠지? 여봉이한테도 인사할 거야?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일이구 십삼 네, 감사합니다.
해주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건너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건너편 통로 보시면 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얘가 나오잖아.
이거 딱 목걸이에다 거는 거구나. 목걸이.
이게 뭐지? 리모컨? 아, 이렇게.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kyTeam 항공사인 저희 대한항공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비행기는 제주까지 가는 대한항공 일이이구 편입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노트북 등 큰 전자기기는 좌석 하단 또는 기내 선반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행 중 여러분의 안전을 담당하는 안전요원인 승무원의 지시에 협조해 주시기 바라며 계속해서 잠시 화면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번호판을 봤는데 종로 사업도 이렇게 영치되는 이렇게 엄청 많더라고요.
Ladies and gentlemen, we'd like to welcome you on board Korean Air, a member of SkyTeam. This is flight one two two nine bound for Jeju.
별로 안 되는 애들 보면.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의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을 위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신 기능을 끄는 경우에 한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용 자세로 빠졌을 경우 좌석을 움직이지 마시고 승무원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이제 이륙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are now ready for takeoff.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 belt is securely fastened.
네.
저 슈아방이네.
치겠습니까?
어, 커피.
커피 드릴까요?
네네, 따뜻한 커피인가요?
설탕 크림 필요하십니까?
아니요.
따뜻한 커피 블랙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끝났고요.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을 모시고 가는 기장입니다. 저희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비행기는 고도 칠천삼백 미터, 시속 구백 킬로미터로 순항하고 있으며 제주공항에 오후 두 시 이십 분경에 착륙 예정입니다. 현재 제주공항의 날씨는 맑으며 기온은 섭씨 삼십 도입니다.
누가 센서가 여기 나거든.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서 기다려주시고 선반을 여실 때에는 안에 있는 물건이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 주십시오. 오늘도 SKyteam 회원사인 저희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앞으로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lying. Be careful when opening the overhead bins as the contents may fall out. Thank you.
제주도에 살 필요가 없잖아.
지금
버스 타고 한 시간 넘게 걸려.
요즘 아시아나 거 날아간다고 올라갔잖아.
날아간다고 언제까지 안 쓰면?
그래서 그게 있었거든요. 사장님 보면 아직 몰라. 오월 말이요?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진짜요? 진짜 또? 여기 앉아서 이 비싼 자리야?
네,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남아 있는 거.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여기는 바로 여기 아니야.
일사불란한데 한 번에 가서 하는 게 빠르지.
제주국제공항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버스비 Please hold on the handrail on the bus. Thank you.
아무래도 이해하는 거 이해가 되면 다행이고.
홍보 정사.